안녕하세요. JK 엉클입니다. 오늘 HLB는 127만 주가 거래되며 700원 내린 58,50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각은 6월 11일 화요일 오후 4시 22분입니다. HLB는 시간외 거래에서 58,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HLB 일봉의 모습은 의미 있는 가격대, 그리고 241선, 11선, 이 6만원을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다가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알테오젠, 제약바이오 테마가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HLB는 6만원을 넘지 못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HLB 주가는 어제, 오늘 프로그램 매수세, 외국인들 매수세가 나왔지만 역시나 6만원을 넘지 못하고 하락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 이 양봉의 아래꼬리 저점 부근인 54,700원 이 가격을 지진하고 있으나 종가지수 이평 기준 5일선을 깨버렸기 때문에 조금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월요일, 화요일 주초 하락을 이제 끝내고 내일부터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의도적 상승으로 다시 한번 양봉으로 이탈했던 5일선 그리고 의미 있는 가격 6만원을 돌파 안착하면서 이번 주 6월 14일 금요일 마감되는지 이 여부를 중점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습이 나오면서 즉 이번 주 꼭 6월 14일까지 상승이 나와주면서 바닥 하나, 바닥 두 개를 만들고 다시 한번 21선 터치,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는 이 21선 터치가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21선 터치, 그 이후 21선 돌파 안착, 그로 인해서 67,100원 점 하한가 이 부근을 돌파 안착하고, 그리고 여기 7만원 위 9만원 아래 점 하한가로 만들어진 이 빈 공간을, 이 갭 부근을 메꾸는 이러한 모습을 꼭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그리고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현재 거래량이 급감했는데 거래량 증가는 필수이겠으며 2019년 6월 급락 이후에 한 달 반 정도 주가가 지지부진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21선 터치, 21선 돌파 안착 후 급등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HLB 5월 17일 급락했었죠. 그리고 급락 이후에 현재 6월 11일로 이제 한 달가량 급락 이후에 주가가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7월 2일 미국 동부시간 기준으로 FDA 미팅이 예정되어 있는데 이때쯤 다시 한번 예전 19년 8월 중순부터 해서 21선 터치, 21선 돌파 안착 이후에 급등 한 달 반 정도, 그리고 현재 24년 5월 급락 이후에 7월 2일 FDA 미팅이 예정되어 있는데 이때쯤 21선 돌파 안착을 완벽하게 하고 그 이후에 이전과 마찬가지로 급등, 이러한 패턴이, 비슷한 패턴이 나올지 이 모습을 저와 함께 계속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분명 HLB가 호재가 있다면 주가는 미리 움직일 것입니다. 항상 주가는 선반영이고, 그리고 세력들이 차트를 다시 만들면서 상승 추세로 만들 것이니 이 차트의 흐름을 계속해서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추이. 자, 이때 방금 설명해드린 2019년 6월 급락 하한가 점 하한가 이후에 거래량을 동반시키면서 양봉이 나왔고 손바뀜이 이뤄졌었고 주가가 계속해서 이러한 하락, 그리고 저점을 훼손하는 급락, 그리고 조정일 때에는 거래량이 현저히 줄어드는 이러한 거래량 추이, 그 이후에 21선 돌파를 하기 위한, 즉 상승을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21선 저항선을 뚫기 위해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났다는 것, 즉 조정 하락일 때에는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하고 반등 및 상승, 그리고 저항선을 뚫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이렇게 증가해야 된다는 것, 이 거래량의 추이를 꼭 살펴봐야 되겠고, 그리고 계속해서 차트 캔들, 지지선, 저항선 이런 것들을 이탈하고 회복하고 이런 것들을 충분히 세력들이 속임수를 쓸 수 있습니다. 즉 트릭을 줄 수 있죠. 그러나 이 거래량은 절대 속을 수 없다는 점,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셨던 분들은 이 내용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아무튼 HLB 현재 모습은 반등일 때에는 역시나 거래량이 늘어났고, 그리고 조정일 때에는 거래량이 줄어드는 이 같은 모습. 이제 반등 및 상승이 크게 나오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늘어야 되고 21선 저항선을 뚫기 위해서도 거래량이 늘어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HLB 주봉의 모습은 어제, 오늘, 즉 월요일, 화요일 주초 하락으로 음봉으로 3주 이평을 맞고 떨어지는, 그리고 여기 60주선만 겨우 지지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3거래일이 주봉상 남아있는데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상승하면서 이 음봉에서 양봉으로 변화되는지, 즉 양봉 이후에 이러한 십자가형 도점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초, 월화 하락하면서 음봉이 나왔는데 이 모습이 트릭, 즉 의도적 하락 이후에 수목금 반전을 이끄는 모습으로 양봉 전환, 그로 인해서 6월 14일 금요일까지 양봉 전환 3주 이평을 이렇게 돌파, 탈환하는지, 그리고 내친 김에 거래량이 늘어난다면 5주 이평까지 터치하는지 이 여부를 이번 주 6월 14일 금요일까지 주봉상 모습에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월봉상 모습도 아직까지 월봉 큰 흐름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장대 음봉 이후에 아래꼬리를 다는 모습, 장대 음봉 몸통 캔들을 조금 줄이는 이런 모습을 보였다가 6월 현재 아래꼬리를 20월 이평 터치, 그리고 음봉 모습인데 월봉상 모습도 6월 28일 금요일까지 종가까지 이 음봉이 양봉으로 변하는지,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는 3월 이평, 10월 이평 터치가 나오는지 이 여부를 월봉상 계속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HLB 그룹주 전체적으로 다 쌍바닥 형태를 이루면서 지금 5일선을 깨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HLB 그룹주 종목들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 즉 5일선 회복하지 못하면 이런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HLB는 빠른 시간 내에 5일선 회복이 꼭 나와줘야 되겠습니다. HLB 생명과학은 유증가가 이제 확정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대략적으로 6,650원에 유증가가 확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만 하고 HLB 내일 5일선 탈환을 위해서 갭 상승도 좋은 상황이며 양봉으로 5일선 탈환하는지 이 여부를 중점적으로 보시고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멤버십 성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